네, 여러분, 첫 번째로 준비한 패키지 여행의 스팟은 바로 동화 같은 중세 마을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는 발데모사 마을입니다. 이곳 발데모사 마을은 그 당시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바로 천재 음악가 쇼팽과 그의 연인이었던 조르주 상드가 요양을 하고 추억을 만들었던 곳입니다.
쇼팽입니다, 쇼팽.
아, 그래서 나강이면 머리 저렇게 하고 왔구나.
머리 반반으로 했네.
들어오자마자 중세시대의 모습을 느낄 수 있는 마을입니다. 아, 관광객들이 엄청나게 많죠. 보면은 가족들끼리 온 여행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에, 애기들이랑 같이.
그러네. 아, 애기들.
나는 그냥 여기만 걸으면 너무 좋은 것 같아.
이게 뭔가 지금 2024년이 아닌 것 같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중세마을.
야, 날씨도 너무 좋네. 와, 여기 너무 아름답다. 와, 말도 안 되는데?
아, 진짜 아름답긴 하다.
헉, 음악 소리 들려. 아, 쇼팽 음악이네. 이런 동화 같은 중세 마을인 발데모사가 가족 여행지로도 너무 좋은 게 세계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들었던 음악의 쇼팽의 스토리가 있는 마을이지 않습니까? 교육적으로도 너무 오기 좋은 곳이지. 이건 뭐야?
저기 들어가. 들어가서 사.
우와, 대박.
사! 들어가! 나가! 저 원피스 좀 사다 줘.
헉, 들어가 볼까요? 와, 이 컵도 진짜 멋있네.
저런 데가 진짜 이뻐요.
뭐야?
저게 소뿔 있잖아요.
컵이야? 아, 어머, 어머.
소뿔로 만든 이 컵이에요, 컵. 진짜 스페인이 투잖아요.
안에 파가지고 다 만들었나 보다. 네.
투의 나라니까.
1.5리터 45유로입니다.
65,000원.
와, 멋있다. 황소 뿔을 가지고 만든 그릇입니다. 와, 황소 뿔이 엄청 많네. 와, 저건 엄청 크다. 이게 얼마야?
무슨
얼마야?
아, 이게 49유로. 엄청 비싸진 않네.
71,000원이면 괜찮지.
싼데? 근데 저런 거 집에 걸어놓으면 좋긴 하지, 사실.
그럼 인테리어로.
그렇죠. 느낌이.
네, 발데모사 마을을 구경을 하고 지금은 수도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여기가 바로 발데모사의 카르투하 수도원인데요. 1838년 12월에 폐병을 앓고 있었던 쇼팽과 그의 연인이었던 조르주 상드가 요양차 머물렀던 수도원입니다.
쇼팽, 그렇죠.
들어갑시다. 여기가 바로 수도원입니다. 와, 넓죠? 여기서 4번 방만 들어갈 수 있는데 쇼팽과 그의 가족들이 지냈던 방입니다.
쇼팽 방이에요, 쇼팽 방.
가보고
Gracias.
예.
싶다.
Thank you. 아, 입구에서부터 쇼팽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1838년, 1839년 아, 조르주 상드의 모습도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고요. 그의 직접 손글씨인가 봅니다. 와, 와, 그 명곡들의 악보들이 전시되어 있네요. 이제 그들의 정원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정원이 진짜 예쁘다, 그죠?
네.
아유, 날씨도 좋다.
또 반대편에는 이런 view가 그려집니다.
그냥 여기가 너무 좋잖아.
그가 있었던 곳에 내가 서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말로 형용하기가 힘든 에너지가 느껴집니다. 저는 지금 식사를 하러 발데모사의 로컬 맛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좋아.
인테리어 예쁘다.
Thank you. Hola.
달팽이?
달팽이.
아, 달팽이.
와, 자, 2만 원이에요.
와.
저 정도. 한 냄비가 지금 2만
이거 뭐야?
와, 이거 너무 맛있겠다.
원이고,
이거 맛있겠다.
It is okay to take a video.
아, 이거 편하잖아.
아, 어머, 모델이세요?
아, 모델이래.
어머, 어머.
엄청 크거든요. 이거를 국물부터 먹고,
아, 저 뚜껑이 먹는 저게 진짜 맛있게 먹는다.
아,
국물이 약간 우리나라 소고기국 맛이 나요. 소고기.
우리한테 더 잘 맞겠다, 한국 사람한테.
왜 그러지? 그러니까.
그다음에 이거를 요렇게 좀 더 꺼내서
약간 소라 이런 거랑 비슷한가?
소라보다 조금 깊고.
아,
예.
요 소스 찍어서,
뭘 찍는 거야? 마요네즈? 갈릭 마요네즈?
그렇지. 아이, 가야지.
미치겠다.
프랑스랑은 좀 다르게 동양의 향신료 맛이 많이 나는 그런 달팽이입니다.
그렇죠. 예.
식감이 되게 닭고기 날개의 식감이 나요.
맞아요.
아, 맛있겠다, 저 식감.
되게 부들부들해.
오!
이게 장난 아니다.
아우.
난리 나지.
어우.
고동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백골뱅이. 백골뱅이.
지금 보이는 음식은 프리토 말로킨이라 해서 14세기부터 이어져 온 음식으로 감자, 아티초크, 고추, 마늘, 돼지, 그리고 양의 내장 등을 넣어가지고 볶은
순대 등심.
네.
싹 볶은 거예요.
기름진 요리라고 하거든요.
싹 볶은 거.
일단 한국인 입맛에 맞을 것 같아서 너무 좋은데?
예.
스페인 음식이 거기다가 조금 매콤함이 많아서 한국 사람들이
그렇죠. 여기에도 고추랑 다 들어가 있어서, 예, 우리 입맛에 딱 맞죠.
잘하네. 양고기인데 양의 어떤 비린내는 하나도 나지 않고 살짝 매워서 한국의 불고기 느낌이 좀 나요.
살짝 맵대잖아.
매워야 돼.
와, 딱인데 우리 입맛에?
저기에다 빵.
너무 맛있어. 이거 먹고 그다음에 와인 빠질 수 없죠.
와인.
나는 이런 게 너무 멋스럽더라고요. 그냥 낮에 와인을, 화이트 와인 쫙 한잔 하면서. 우린 저런 여유가 없어요.
입안에 싹 퍼지면서 느끼함 잡아주고.
이게 마요르카다.
그렇지.
아, 이것이 마요르카다.
진짜 푸른 지중해 해변이란 말만 들어도 뭔가 가슴이 설레지 않습니까?
야, 이거 너무 좋아.
나 예술이야. 나 저런 거 미쳐요. 저 진짜.
너무 좋아해.
저도.
가겠다, 오빠.
아, 난 진짜.
지중해 바다가 보이기 시작하는데 너무 아름다운데?
아우,
짜잔.
야.
색감 자체가 달라요. 이게 지중해입니다.
진짜 에메랄드 바다.
뭐 동해, 서해, 남해도 있지만 우리가 때로는
그러니까 이게 희한한 게 뭐 한국 바다도 너무나 훌륭하지만 해외 나와서 그 특히나 지중해 바닷빛을 보는
너무 훌륭하죠.
아, 맞아.
거는
맞아요. 그 에메랄드 빛.
아이, 봐요.
아 이거는 여행을 또 가게
예.
우와!
만드니까. 아 위험하다.
야.
우와! 아이, 뒤로 가라.
뒤로 가, 뒤로 가.
다이빙하고 싶다 여기서.
야.
이것을 보러 오는 사람이 있을 만큼 가장
그렇죠, 그렇죠.
맞아.
명소예요, 바다 중에.
오케이, 내려가는 길인데
나 이런 거 너무 좋잖아요.
우와, 따따따따따따. 시멘트 같은 게 안 보이고 그냥 자연으로 계단이 만들어져 있어요.
근데 잘.
지금은 사람이 많이 없지만은 성수기, 그러니까 여름이 되면은 여기를 꽉 채울 정도로 엄청나게 사람들이 많이 온다고 합니다. 지금 물살이라 기온이 수영할 정도는 안 되거든요. 그래서 발이라도 한번 담궈보도록 합시다.
그렇지.
후. 와, 진짜 에메랄드 빛 그 자체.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은 부모님 모시고 오고 싶을 만한 그런 장소입니다.
맞아요.
저는 이번 패키지의 힐링 스팟인 오늘 묵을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에 굉장히 특별하고 낭만적인 밤을 보낼 수 있는 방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찾아와 봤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가족여행은 숙소 중요해요.
맞아요.
진짜 중요해요.
왜냐면 별로면 엄마 바로 당장 나가자 막 이게
그럼
아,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나오니까.
수영장 있다.
수영장 있다.
야, 특별한 방이 있다고 하니까 기대되는데.
우와. 오케이.
왜?
어떤
와.
와?
면이 어떤 면이?
나강 눈 안 큰데?
보시면은 큰 침대 두 개가 있고요.
오, 좋아.
그리고 책 읽기 좋은 책상이 보입니다.
부모님, 책상,
그리고 큰 TV.
텔레비.
이렇게만 보시면은 그냥 일반적인 숙소랑 비슷해 보이는데 이곳은 특별한 공간이 있습니다.
뭐지?
뭐지?
따라오시죠.
뭐야? 방 하나에?
<laughs> 이번 패키지 여행이 가족 여행이라 했지 않습니까?
와, 좋다.
지금 보이시는 이 테라스가 프라이빗 테라스입니다. 가족 여행을 오시면은 우리 팀만, 우리 가족만 여기서 시간을 보낼 수 있고요.
아, 너무 좋지.
보시면 이곳에 이제 태닝을 즐길 수 있는 이제 비치 선베드도 있고요. 그리고 테이블, 그리고 바깥에 이쪽으로 조금 이렇게 돌아보면은 야외에서 반신욕을 즐길 수 있는 탕도 있고요.
아, 너무 좋다.
그 옆에 선베드 또 두 개, 그리고 바로 눈앞에 바닷가,
우와.
아, 시원하다.
그리고 대망의 대망의 버블룸입니다, 여러분.
아, 여기 좋잖아.
와, 이거 대박인데요?
야외 버블룸.
아까 안에 침대와 더불어서 바깥에 이렇게 버블룸 안에도 침대 하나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총 4명이서 예약이 가능한 가족 여행에 최적화된 컨셉이 있는 객실이 아닌가.
4명이서 갈 수 있어.
한번 이 버블룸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 저렇게 잘 수 있는 거야, 저기서?
<laughs> 아, 대박.
아, 근데 여기 너무 좋다.
베란다에 자쿠지나 수영할 수 있는 게 없었으면 좀 별로였을 것 같은데
네.
그니까.
있을 게 다 있으니까 지금.
네.
와.
이게 밤 되면 예술일 것 같아.
와, 노을 봐, 노을 봐.
여기서 한번 자보고 싶다. 근데.
아, 이렇게 누워서 별과 달이 보인다는 점.
그럼 별 보면서, 떨어지는 별 보면서 볼 수 있어.
어. 와, 거기 너무 좋은데요?
와, 로맨틱하다.
우와.
뜨끈한 거 있잖아요.
좋지. 아, 저건
아.
아,
낮에 많이 걷고 피곤한 거 저기서 녹이는 거죠.
예.
최고다.
와, 신혼여행으로 진짜 좋겠다, 저기.
아니, 어머님들이 진짜 잘 간 가족여행을 10년 동안 자랑하실 거예요.
와, 노을 보면서.
어, 맞아, 맞아.
저는 다시갈지도 우리 가족 여러분들과 함께 마요르카 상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기구를 타러 이동을 하고 있고요.
여기 좀 세요.
야, 다 같이 이제 출발하기 전에 브리핑을 합니다. You like family travel, right? Family. I envy that. I envy you guys.
Where's your family? In Korea?
Yeah, I'm from Korea.
You're from Korea?
Yeah. When I saw you, when I see you, I feel I miss my family.
그치. 왜냐면 혼자 여행하다가 가족끼리 이렇게 오면 좀 부럽기도 해요, 진짜.
아, 이거 같이 도와줘야 되는구나.
어, 이런 것도 좀 재밌겠는데, 참여형 액티비티.
그치. 참여형이니까. 우리가 사실 열기구를 가까이서 볼
네.
맞아요, 맞아요. 볼 일도 없고 탈 일도 거의 없죠,
일도 없었고, 탈 일도
맞아.
사실.
없고.
와. 네, 올라갈 준비를 합니다. 출발을 합니다.
Están los caballos de doma, estas fiestas tan especiales que hacen en San Juan.
야, 저 밑에 봐봐.
아,
와.
한눈에 저 view 보는 거 진짜 저거 대박인데요?
야. 이거는 여기 가면 한 번은 타야 된다.
그러니까.
아무리 무서워도.
아, 진짜. 무서워도 가족이라면 뭔가 의지할 수 있잖아요.
예. 예. 함께니까.
네.
와, 로맨틱하다.
아, 근데 진짜 우리 나강 씨 말씀처럼 로맨틱하네요.
진짜. 평생 잊지 못할 일출이 펼쳐졌습니다.
아.
와.
저기에서 아빠들 사진 찍어서 톡 프로필에
우와. 아, 맞아, 맞아.
바로죠.
100%예요. 예.
가족, 우리 가족과 함께 막 이러면서.
대박이다, 대박이야. 진짜 평생 잊지 못할 일출이다.
예.
와, 저거는 그림 액자인데요, 그냥.
아, 이건 무조건이야. 진짜.
와.
아, 근데 이건 좀 좋아.
야, 이건 오케이.
와,
이건 솔직히
이건 내가 이건 인정할게요. 예.
너무 예쁘다.
완전 인정.
와, 이건 세네요, 진짜.
멋있다, 진짜 멋있다.
저는 지금 아이들의 눈과 마음을 사로잡는 곳, 바로 공룡랜드에 왔습니다.
어? 주라기? 어.
오.
이런 데가 있어.
이거 애들 환장한다.
그렇죠.
나 내가 좋아한다.
오,
오, 움직여, 움직여.
야, 난리 났다.
웅장해요, 진짜.
여기서부터 스타트! 시작하는 오, 야, 리얼한데? 오, 저희 가족끼리 왔구나. 가족 여행지로 이런 공룡 테마파크만한 데가 없죠. 저도 예전에 어렸을 때 공룡을 되게 좋아했거든요.
아, 저 초식동물.
얘가 토리케라톱스
아,
예.
이런 거 아니야?
트리케라톱스가 아닌 거.
아닌데?
아니네.
트리케라 아닐 거야.
트리케라 아니에요.
그렇지.
시노크레톱스.
예.
트리케라는 이게 이거.
아, 그러니까 톱스는 톱스예요.
아, 얘네.
아우, 예.
이 친구네. 토리케라톱스
예,
얘 얘가
맞지?
예, 예.
트리케라톱스.
아, 트리케라톱스.
귀엽다.
그래, 저는 이 친구를 되게 좋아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네, 가족 여행이 오셨네. <gasps> 우와,
와, 실제 스케일대로 만들어놨나 보네요.
진짜 거의 실크기로.
쟤 왜 저렇게 커?
진짜 크다.
대박. <gasps> 와,
와,
티라노사우루스.
티타노.
티타노사우루스.
티타노.
티타노.
와, 대단한데? 공룡 알도 있어.
어머.
엄청 아, 공룡 알을 지키고 있는 거구나, 얘가.
와, 알 디테일까지. 와, 여기 대박인데요?
그 저 푸른 초원에다가 하늘에다가 공룡 알까지 다 찍으면 이게 진짜
그러니까 이게 사실 한국에도 저런 곳이 있는데
와,
아니.
많이 줄여놨거든요,
대단하다.
네, 그쵸, 그쵸.
모형을. 어머머, 왜? 소리 난다.
어머, 어머, 어머.
어씨, 놀래라. 야, 이 공룡 머리를.
아, 여기에서 사진 찍어요.
와.
와, 포토 스팟.
와, 찍어야죠. 기념샷 남겨야죠.
여기서 무조건 사진 찍어서 집에 액자에 있습니다.
네.
애기들 진짜 좋아하겠네요.
다음에 집에 가잖아요. 본집 가잖아요. 그럼 액자에 다 있어요. 열기구 컷도 다 있어요.
곧 쇼가 시작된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공룡쇼?
공룡쇼?
안타까운 점은 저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가족들이네요. 제 앞에는 이렇게 내 가족, 옆에는 이렇게.
그게 다 가족이야. 아,
아빠랑 아들이랑 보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네. 남자들 다 공룡 좋아하니까.
아.
오, 쇼가 시작됩니다. 오,
오, 뭐야?
우와!
잠깐만. 저 사람이야.
쫄바지 뭐야?
잠깐만. 심영재 선배님!
자, 이건 안 돼.
대박.
애기 운다, 애기 울어, 이제.
애기는 신기해, 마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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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기 좋은데?
오!
오, 그래.
오!
¿Qué es esta gente? Mi nombre es Vicens, my name is Vicens, soy un cuidador de dinosaurios aquí en el parque, chicos.
놀랬어. 애 놀랬어.
아니, 좀 완성도 있게
그래.
연기한다,
만들지.
아, 연기해야지.
연기한다. 저분들 진짜 프로입니다.
프로야. 웃지 않잖아.
저 진지해요, 저분들.
애기들 진짜 조용하단 말이야.
와,
자, 뭐.
목줄을 재워.
퀄리티가 살아있습니다.
애기 한번 만져보고.
아, 만지게 해주는구나.
저거 진짜 좋은 거예요.
맞아, 맞아.
경험이.
아, 애기 너무 좋아하는 거 봐.
아이고, 어이구, 용기
어머, 엄청 용기 있다.
용기를 냈어 지금 얘가.
있다.
Más, un poquito para atrás. Así. Toma.
물어, 저때 물어.
아이 무서워, 아이 무서워, 아이 무서워, 아이 무서워.
Muy bien, Max.
간다, 이제 복귀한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번 패키지 여행의 마지막 대망의 코스 천상의 드라이브를 즐길 수 있는 마요르카의 북쪽으로 올라왔습니다.
어? 아, 드라이브 너무 좋아.
바로 여기 뒤쪽에 트라문타나라는 산맥이 있는데 저곳을 기점으로 여기에
너무 좋다. 힐링 나옵니다.
오.
말도 안 되는 아름다운 천상의 드라이브 코스가 있다고 합니다.
예, 힐링 코스. 아,
그래서 지금 스쿠터를 한 대 렌트를 했고요.
58,000원 스쿠터. 예.
그리고 방금 사귄 친구입니다.
아우,
오, 말이 그냥 있어.
일로와!
당나귀.
말이 그냥 있네.
흑순아! 흑순아 여기! 흑순아! 여기 여기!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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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야야야야, 흑순이 여기! <laughs> 그럼 저와 함께 천상의 드라이브 코스 출발해 보도록 하시죠. 가자! 네, 여러분 지금 햇빛이 나오기 시작해서 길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우와, 대박!
와, 시원해.
우후!
하늘 저런 하늘 우리 못 봤잖아요, 우리. 예, 아우, 좋다.
아, 맞아요.
이거 진짜 멋있어.
와, 저 코스를 차로 안 가고 스쿠터로 저 바람을 다 맞는 게 너무 힐링인데요?
너무 좋아.
와, 대박! 우! 야. 네, 여러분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와, 여기구나.
여기 길이, 맞아.
여기 유명한 데 아니야?
어? 여기 거긴데?
여기가 바로 구불구불 독특한 지형의 사칼로브라, 자연의 미로라고도 불리는 곳이고 마요르카의 숨은 보석 중에 하나입니다. 이 멋진 코스 덕분에 전 세계의 자전거 타시는 분들, 그리고 이렇게 드라이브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방문하고 싶어하는 성지와 같은 곳이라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혼자라서 오토바이를 타고 가지만은 가족끼리 온다면은 차를 렌트해가지고 여기를 드라이브하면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약간 뚜껑 열리는 차 있죠.
아, 최고죠.
그걸로 촥 바람 맞으면서.
우린 다시 계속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절경이다.
뭐가 시원하다.
네, 여러분 지금 도착했습니다. 이 트라문타나에 두 개의 저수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볼 게 진짜
와,
이게 저수지예요, 여러분.
많네요.
호수 아닙니다. 저수지입니다.
아름답죠?
저수지예요?
이 저수지 색깔이 지중해 바다 색깔처럼 너무 곱습니다.
그러니까 평온함과 이 신비로움이 다 갖춰져 있는 거.
오.
아, 진짜 호수 같다.
아, 나 저기에서 낚시 너무 하고 싶다.
와, 대박.
아, 나 저기 왜.
우와.
Me like you might need replay.